안녕하세요. 소액결제현금화 신용카드현금화 정식사업자 등록업체 주노티켓입니다. 오늘은 신용카드 현금화 시 상품권 구매 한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상품권 등 유가증권은 월 이용 한도 구매 제한이 있습니다. 카드사별로 월 100만원의 구매 한도이며 할부 또한 되지 않습니다. 본인 카드가 삼성카드, 국민카드 2개이면 각 100만원 총 200만원의 구매 한도인 겁니다. 추가적인 한도를 원할 경우 상품권 종류를 바꿔서 결제하면 추가 한도 제한 없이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일부 유가증권 상품권 중할부가 가능한 것도 있으니 꼭 확인 후 진행하셔야 됩니다. 이상 주노티켓에서 안내해드립니다. 소액결제현금화, 신용카드 현금화, 다양한 결제 플랫폼을 제공하는 주노티켓에 문의주세요. 아래 더보기란 공식 사이트 또는 유선 연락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급하게 돈이 필요한데 어디 돈 빌릴 곳은 없고 답답하시다고요? 그럼 주노티켓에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카드결제 현금화, 소액결제 현금화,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전화 한 통만 주시면 주노티켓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소액결제 카드결제 전문대행 주노티켓입니다. 수많은 분들이 소액결제 또는 카드결제 상품권 매각 시 우려하시는 부분들을 이야기해봅니다. 첫째, 불법 아닌가요? 방법의 차이입니다. 가상 허위 결제로 소액결제를 하여 매각하시는 것은 불법이 맞습니다. 허나 직접 사용하고자 상품권을 매입하여 일부 사용 또는 변심으로 인하여 타인에게 매각하는 행위는 불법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 이어팟을 사려고 구매하였는데 사용하다가 또는 변심으로 인하여 중고나라 등에 판매를 하는 경우 불법인가요? 아닙니다. 상품권류 등을 소액결제 또는 카드결제 등으로 구매 후 일부 사용 및 재판매 시 불법이 되지 않습니다. 둘째, 수수료가 천차만별인데 이유가 무엇인가요? 결제하는 플랫폼에 따라 또는 유가증권은 구매 수수료가 들어갑니다. 각 플랫폼의 수수료 차이 그리고 여기에 업체 수수료가 들어가니 가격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제 방법에 따라 수수료가 달라집니다. 셋째, 정책으로 결제가 안 되는 경우 이유가 무엇인가요? 소액결제 시 각 대행사에서 고객님의 연체 기록에 의하여 정책 코드를 부여하게 됩니다. 장기 연체, 단순 연체 그리고 요금 수납이 늦어 늦게 납부하여도 일정 기간 정책 페널티가 주어지게 됩니다. 요금 납부를 지속적으로 잘 수납하시면 다시 일반 결제로 돌아오니 납부를 잘하셔서 유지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상 주노티켓에서 결제 대행 관련 상황을 안내해드립니다. 주의사항은 사업자 등록업체에서 결제하시고 홈택스에서 사업자 조회 후 믿을 수 있는 업체인지 카톡이나 SNS 등 전화번호가 노출되지 않는 곳이 아닌지 꼭 유선 상담 후 안전하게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주노티켓은 사업자 등록업체이며 여러 결제 플랫폼을 구축하여 빠르고 안전 신속하게 처리해드립니다. 아래 영상정보 주노티켓 공식 홈페이지에서 진행이나 문의사항 도와드리고 있으니 언제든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신용카드 현금화 전문 주노 티켓입니다. 신용카드 현금화를 하실 때 가장 중요한 건 안전성입니다. 수기 가상 허위 결제는 위법입니다. 합법적인 방법은 실구매 후 단순 변심으로 재매각하는 것입니다. 가장 빠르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상품권입니다. 허나 상품권은 월 구매 한도가 100만 원으로 제약되며 할부 또한 되지 않습니다. 다른 상품권을 구매 후 재판매 방법이 있습니다. 물론 할부도 가능하며 한도 제한도 없습니다. 주노티켓은 정식 사업자 등록업체이며 정식 플랫폼에서 고객 직접 이용으로 안전하고 신속하게 처리해드립니다. 유선 연락 주시면 전문 상담사가 친절하게 응대 및 처리하며 부담 없이 문의하세요.
안녕하세요. 신용카드 소액결제 전문 정식사업자등록업체 주노티켓입니다. 소액결제, 신용카드 현금화 이용 시 주의사항은 절대 무허가 업체는 이용하시면 안 됩니다. 과도한 수수료 및 입금조차 못 받는 피해 사례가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수수료를 따져보시고 이용하셔야 합니다. 업체마다 수수료가 다르기 때문에 이 점 확인하신다면 소액결제 현금화 잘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주노티켓은 업계 최저 수수료, 신용카드 85% 소액결제 77% 소액결제 정책 70% 지급하며 고지한 금액 그대로 추가 수수료를 절대 요구하지 않습니다. 오늘은 단할 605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단할 605는 두 개의 회선을 가지고 있으신데 한 개의 회선의 장기적 미납이 발생한 경우 나머지 추가 회선의 한도가 제한이 되는 경우입니다. 이는 연체된 회선의 연체 금액을 납부하시던가 통신사에 일시적 요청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상 주노 티켓에서 알려드렸습니다. 이용 문의 및 진행사항은 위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신용카드 현금화 전문 주노 티켓입니다. 신용카드 현금화를 하실 때 가장 중요한 건 안전성입니다. 수기 가상 허위 결제는 위법입니다. 합법적인 방법은 실구매 후 단순 변심으로 재매각하는 것입니다. 가장 빠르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상품권입니다. 허나 상품권은 월 구매 한도가 100만 원으로 제약되며 할부 또한 되지 않습니다. 다른 상품권을 구매 후 재판매 방법이 있습니다. 물론 할부도 가능하며 한도 제한도 없습니다. 주노티켓은 정식 사업자 등록업체이며 정식 플랫폼에서 고객 직접 이용으로 안전하고 신속하게 처리해드립니다. 유선 연락 주시면 전문 상담사가 친절하게 응대 및 처리하며 부담 없이 문의하세요.
급하게 돈이 필요한데 어디 돈 빌릴 곳은 없고 답답하시다고요? 그럼 주노티켓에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카드결제 현금화, 소액결제 현금화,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전화 한 통만 주시면 주노티켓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소액결제현금화 신용카드현금화 정식사업자 등록업체 주노티켓입니다. 오늘은 신용카드 현금화 시 상품권 구매 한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상품권 등 유가증권은 월 이용 한도 구매 제한이 있습니다. 카드사별로 월 100만원의 구매 한도이며 할부 또한 되지 않습니다. 본인 카드가 삼성카드, 국민카드 2개이면 각 100만원 총 200만원의 구매 한도인 겁니다. 추가적인 한도를 원할 경우 상품권 종류를 바꿔서 결제하면 추가 한도 제한 없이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일부 유가증권 상품권 중할부가 가능한 것도 있으니 꼭 확인 후 진행하셔야 됩니다. 이상 주노티켓에서 안내해드립니다. 소액결제현금화, 신용카드 현금화, 다양한 결제 플랫폼을 제공하는 주노티켓에 문의주세요. 아래 더보기란 공식 사이트 또는 유선 연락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급하게 돈이 필요한데 어디 돈 빌릴 곳은 없고 답답하시다고요? 그럼 주노티켓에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카드결제 현금화, 소액결제 현금화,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전화 한 통만 주시면 주노티켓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소액결제 카드결제 전문대행 주노티켓입니다. 수많은 분들이 소액결제 또는 카드결제 상품권 매각 시 우려하시는 부분들을 이야기해봅니다. 첫째, 불법 아닌가요? 방법의 차이입니다. 가상 허위 결제로 소액결제를 하여 매각하시는 것은 불법이 맞습니다. 허나 직접 사용하고자 상품권을 매입하여 일부 사용 또는 변심으로 인하여 타인에게 매각하는 행위는 불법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 이어팟을 사려고 구매하였는데 사용하다가 또는 변심으로 인하여 중고나라 등에 판매를 하는 경우 불법인가요? 아닙니다. 상품권류 등을 소액결제 또는 카드결제 등으로 구매 후 일부 사용 및 재판매 시 불법이 되지 않습니다. 둘째, 수수료가 천차만별인데 이유가 무엇인가요? 결제하는 플랫폼에 따라 또는 유가증권은 구매 수수료가 들어갑니다. 각 플랫폼의 수수료 차이 그리고 여기에 업체 수수료가 들어가니 가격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제 방법에 따라 수수료가 달라집니다. 셋째, 정책으로 결제가 안 되는 경우 이유가 무엇인가요? 소액결제 시 각 대행사에서 고객님의 연체 기록에 의하여 정책 코드를 부여하게 됩니다. 장기 연체, 단순 연체 그리고 요금 수납이 늦어 늦게 납부하여도 일정 기간 정책 페널티가 주어지게 됩니다. 요금 납부를 지속적으로 잘 수납하시면 다시 일반 결제로 돌아오니 납부를 잘하셔서 유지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상 주노티켓에서 결제 대행 관련 상황을 안내해드립니다. 주의사항은 사업자 등록업체에서 결제하시고 홈택스에서 사업자 조회 후 믿을 수 있는 업체인지, 카톡이나 SNS 등 전화번호가 노출되지 않는 곳이 아닌지 꼭 유선 상담 후 안전하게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주노티켓은 사업자 등록업체이며 여러 결제 플랫폼을 구축하여 빠르고 안전 신속하게 처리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신용카드 소액결제 현금화 전문 정식사업자 주노티켓입니다. 소액결제, 신용카드 현금화를 하실 때 일단 정식사업자 업체인지 확인하셔야 됩니다. 무허가 불법 업체라면 무허가답게 정말 과도한 수수료에 돈까지 못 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 저희 주노 티켓을 이용하시면 안전하게 3분 내로 입금 처리됩니다. 그리고 업체마다 이용 방법이 다르기에 주노티켓은 정말 간편한 방식이므로 누구나 전화만 주시면 쉽고 빠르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업체마다 수수료율 또한 다르기에 저희 주노티켓은 업계 최저 수수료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언제든 돈이 급하실 때 전화 한 통만 주신다면 친절히 상담해드립니다. 아침 7시부터 새벽 1시 30분까지 주노티켓은 여러분 가까이 있습니다. 편하게 전화 주세요. 이용이 힘든 분들도 우회 방법으로 말끔히 처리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